현재 광화문 주한미국 대사관 땅의 건물을 누가 소유주입니까?
대한민국 영토.
이죠? 맞습니다. 국유재산법의 대사관은 사용료가 면제된다는 부분이 있습니까?
그 일반적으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일반적이 아니라 법에 없습니다.
네.
그러면 미국이 지금 임대료 내고 있습니까?
특정 협의에 의해서 합의에 의해서 내고 있지 않습니다.
무슨 합의입니까?
그게 어, 대사관을 지을 때 그때 합의했던 내용입니다.
제가 그걸 다 세걸 달랐는데 없습니다. 돈 안 낸다는 협정 없습니다. 지금 주한미국 대사관은 연 백구십삼억의 임대료를 한 푼도 내고 있지 않습니다. 대사관으로서는 사십오 년간 불법이고 무법인 점유 상태입니다.
네, 이미 그 미국과 합의에 의해서 아니.
합의 없었다니까요, 장관님.
와, 아니 그러니까 의원님, 미국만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이게 지금 화가 나는 거죠. 예, 그래서 제가 세무서 통, 통해가 직접 시세를 알아보니
그거 아니에요.
어.
일 년에 백구십삼억입니다.
우리는 내요? 미국에서?
냅니다.
아니 왜?
사거나, 사거나 냅니다. 한 달에 사십칠만 불씩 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내고
예, 우린 내고.
아, 우린 내고.
미국은 왜 안 내?
그러니까
뭐 너무나 간단한 문제도 우리가 요구를 못하면 우리 미국한테 뭘 할 수 있어요?
더 답답한 것은 일본은 받고 있습니다.
미국한테.
예, 받고 있습니다. 오키나와 미군 기지죠.
예.
일본은 음. 기지 사용료, 사용료 받습니다.
음,
한국은 평택 받느냐고요? 안 받습니다.
음.
근데 그걸 계산하면 거기 시세로는 사조입니다.
아, 평택 기지를 우리가 주는 게 비용이
일 년당 렌트료가 사조를 받아야 돼요.
사조예요?